지금 먹는 거 아니지? 아니지? 에테. 머리 잘랐어. <laughs> 지호 짐 간단하게 챙겼고 오늘 임당 검사하는 날이어가지고 1시간 전에 먹을 약 챙기고 지호는 할머니 댁에 잠깐 갈 거예요. <laughs> 무슨 각도야? 지호는 할머니 댁으로 잠깐 갈 거예요. <laughs> 머리가 살짝 가쁘. 머리 잘랐어. <laughs> 웃기다 지호야, 그치? 잘 쳐요. 손가락을 띵땅띵땅.
마리아 내용은 같습니다. 사랑을 받으며 바르고 건강하게 잘 자라.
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.
하느님 감사합니다.
하나나 내일
<laughs>
화요일에 보자.
지호 날아가는 거 아니야? <laughs>
와.
와.
와. 지호야, 지호야 이거 봐봐라.
지호도 미끄럼틀 타러 가볼까? 이?
우와. 지호.
먹는 거 아니지? 아니지? 에테 아, 아.
아.
뭘 아야.
아.
안 돼. 먹지는 마. 먹는 건 안 돼, 지호야. 안! 안 돼. 가자, 이제. 가자. <laughs>
이거 먹어봐.
김치?
매워가지고.
이거 봐, 뭐야.
잘 먹네.
그러게. 많이 맛있다. 지호는 짜장면 먹어요. 김치 매워야. 지호 손 닦으러 가자. 아차.